그래서 혹시 오늘 축일 맞으신 분 미사에 오셨나요? 베네딕도 계세요? 아, 베네딕타도 계시죠. 베네딕타도 계시고. 아, 축하드립니다. 또 혹시 주변에 오늘 가기 전에 축일 맞으신 분들, 뭐 베네딕도, 베네딕타 축일 맞으신 분들 한번 축하 인사 한번 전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 평일에 계속해서 마태오 복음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이제 쭉 연속해서 내용이 이어지고 있죠. 네, 어제는 열두 사도, 열두 제자를 부르는 복음이었는데 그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그들을 보내시면서 파견을 하시면서 여러 가지 당부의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하시는 말씀을 가만히 들어보면 여행을 떠나는 제자들을 철저하게 준비시키시는 게 아니라 뭔가 불안한 마음이 들게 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복음에 나오는 것들이 필요한 물건들인데 지니지 말라고 하시니까요. 금도, 은도, 구리돈도 지니지 마라. 돈을 지니지 마라. 여행 보따리도 여벌옷도 신발도 지팡이도 지니지 마라. 제가 월요일에 우리 만수일동 본당 오면서 어, 이렇게 뭐 짐을 많이 가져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뭐 이박 삼일 여행을 가는 그런 게 아니니까 한 달 동안 지내려면 그래도 옷이 좀 있어야 되겠죠. 세탁을 하더라도. 그래서 캐리어 하나 가지고 왔어요. 저는 그래서 지금 혼나게 생겼습니다. 이거 여행 보따리도 가져오지 말고 신발도 지금 미사 때 신고 있는 구두, 평상시에 신는 거, 운동화 벌써 세 개인데 신발도 지니지 말라고 하시고 여벌옷도 많이 가져왔거든요. 예수님한테 혼나게 생겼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필요한 물건을 최소한으로 챙겼는데 이것조차 챙기지 말라. 왜 이런 얘기 하실까요? 예수님이 지니지 말라고 하신 이 물건들, 여행을 떠나는 데에는 사실 반드시 필요하기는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물건들을 챙겨가지 않으면 우리 마음이 어떨까요? 불안할 수 있겠죠. 좀 이게 어떻게 보면 필수적인 건데 가져오지 않았으니까요. 특히 이스라엘 그 지역은 곳곳에 광야가 있어서 여행 중에 들짐승을 만날 가능성이 높았어요. 그래서 오늘 복음에 나오는 이 지팡이가 이제 뭐 걷는 게 불편하신 분들이 지팡이를 사용하실 수도 있지만 여행 중에 들짐승을 만났을 때 동물들을 쫓아내는 수단이기도 했습니다. 그렇죠. 젊은 사람들이 꼭 지팡이를 뭐 짚으면서 다닐 일은 없죠. 이 젊은 열두 제자들이 지팡이를 챙겼던 것은 광야에서의 위험을, 위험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수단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지니지 말라고 하십니다.
뭘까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시고 이런 말씀들을 하셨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파견되어서 세상에 하느님 나라를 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적인 걱정에 따라서 무언가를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느님께 의지하는 것이 가장 우선합니다. 여행 준비가 덜 되었으니까 불안한 마음이 들 수 있겠죠. 그러나 이 모든 여행길에 하느님께서 나를 도와주신다고 굳게 믿는 사람은 준비물이 빠졌다고 해서 불안해하지 않을 겁니다. 하느님이 제때에 다 해주실 거니까요. 그렇게 믿고 있으니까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느님께서 도와주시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불안하지 않고 항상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찾습니다. 인간적인 준비를 당연히 해야 되지만 그것을 하기 이전에 하느님이 지금 나의, 나에게, 내 인생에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하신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이 베네딕토 성인의 삶이 그러했습니다. 뭐 서방 수도 생활의 아버지라고도 불리는 이제 수도 규칙이라는 책을 쓰셨죠. 굉장히 오래전에 우리가 지금도 하고 있는 수도 생활의 어떤 원형을 우리 베네딕토 성인이 제시하셨는데 그 책에는 이러한 구절이 있습니다. 우선 무슨 선행을 시작하든지 그것을 마치기 위해 주님께 간절한 기도로서 청할 것이다. 내가 노력해서 선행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내가 노력해서 선행을 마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맞춰주시도록 간절히 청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 베네딕토 수도의 유명한 구호가 있죠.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기도하고 일하라죠. 기도하고 일하라. 이 말에서도 기도가 우선합니다. 물론 기도 중요하고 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베네딕토회 수도 생활 하시는 분들은 정주 생활이라고 하죠. 한 그 공간에서, 한 집에서 머물러서 정말 별다른 일이 없으면 세상 떠날 때까지 그 공동체에서 생활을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먹고 살기는 해야 되니까 뭐 농사도 지으시고 이런저런 어떤 뭐 작업들도 하시고, 우리 외관에 있는 수사님들 성작이나 이런 것도 만드시고 소세지도 만드시고 그런 일들을 하시잖아요. 그런 일들을 하면서 어쨌거나 우리가 일상적인 생활을 하려면 뭐 당연히 돈도 필요하고 옷도 입어야 되고 하니까 그런 아주 필수적인 것들을 유지해 나가려면 일을 하기는 해야 됩니다. 아주 중요한 것인데, 기도하고 일하는 거 모두 중요한데, 만약에 내가 하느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면서 인간적으로 노력만 열심히 하고 일만 열심히 했다고 해서 우리가 하느님한테 칭찬받는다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내 일이나 내가 원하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느님의 일, 하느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죠. 그분이 원하시는 일을 하려면 무엇을 원하시는지 들어봐야 됩니다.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께 도움을 청하기도 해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길 바라는 게 아니라 그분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일은 그분이 원하시는 거니까 나를 도와달라고 도움을 청해야 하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이 다 기도고 하느님께 의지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시고 또 내일을 준비하시면서 하느님께서는 나에게 지금 내 삶에서 무엇을 바라고 계시는지, 오늘은 내가 어떤 행동을, 어떤 마음을 가지기를 원하셨는지 돌아보고, 또 내일은, 이 한 달은, 이 여름은 하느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물봉헌성가 이백십칠 번입니다. 정성 어린 우리 제물 주님 앞에 드리며 주께 충성 다하오니
너그러이 받으사 우리 죄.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저희와 온 교회에 큰 도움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복된 주님 복된 베네딕토를 기리며 드리는 이 거룩한 제사를 인자로이 굽어보시어 저희가 그를 본받아 주님만을 찾고 섬기며 주님께서 주시는 일치와 평화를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오늘 저희는 하늘나라를 위하여 자신을 봉헌한 성인들을 기리며 그들을 놀라운 섭리로 이끄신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주님께서는 성인들을 통하여 인류를 본래의 거룩한 모습으로 부르시고 새 세상에서 누릴 행복을 미리 맛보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저희도 주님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요한 세례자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 불러가신 주님의 종들을 생각하소서. 그들은 성자의 죽음에 동참하였으니 그 부활도 함께 누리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웁게 하소서. 축일을 맞는 이들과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하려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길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
하느님의 어린 양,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경성체송.